네, 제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아, 대학생 때 이거 진짜 할걸, 혹은 아, 그래도 내가 대학생 때 이거는 미리 해놔서 너무 다행이다 싶은 것들이 문득 떠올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대학생 때 안 하면 사회 나와서 너무너무 후회되는 것 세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대학생 때만 할 수 있는 진짜 인생 팁들 함께 보시죠. 네, 첫 번째는 발표입니다. 연기, 노래, 팀플 발표 등 뭐든 사람들 앞에서 나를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라면 상관없어요. 근데 요즘 대학생들 이 무대에 서야 하는 동아리는 무조건 꺼리고 그 발표는 막 서로 미루는 분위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럴수록 남들 앞에서 떨지 않고 목소리를 내는 경험을 많이 할수록 나만의 경쟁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단순히 PT 실력만 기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긴장한 환경에서도 여유 있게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자양분이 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사실 대학생 때는 실수를 해도 좀 괜찮고 또 교수님들이나 친구들한테도 피드백을 바로바로 들을 수 있으니까요. 시행착오를 경험하기에는 딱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적어도 우리 한 학기에 한 번씩은 발표나 공연을 한번 나서서 해보자고요. 다음은 포트폴리오 정리입니다. 이 졸업을 했는데 준비된 포트폴리오가 없으면 사회를 향해 첫 발을 내딛었을 때 정말 막막할 거예요. 현실적으로 4년이 넘는 대학생활 동안 한 것이 모두 머릿속에 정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스펙 관리를 할 수 없을 거예요. 네, 이처럼 당장 무분별한 경험을 쌓는 것보다 내가 이미 한 경험들을 꼼꼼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떤 스펙을 추출할 수 있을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했던 것들이 정리되어 있어야지만 내가 원하는 기업에 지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부족한 분야의 스펙을 잘 캐치해서 채워나갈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포트폴리오 정리도 한 학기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해놓는 것이 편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꼭 거창한 대외 활동이나 인턴 경험이 아니더라도 내가 학교에서 경험한 모든 것은 포트폴리오에 다 녹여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수업을 수강했고 또 그 수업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했고 나의 기여 항목은 무엇인지와 같은 정말 소소한 부분들도 간단하게라도 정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해외 경험입니다. 사실 학교도 다니고 알바도 하고 스펙도 쌓아야 되고 너무너무 바쁘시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여러분들 그 시간이 인생에서 가장 또 시간이 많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네, 저도 회사 생활을 시작하니까 사실 대학생 때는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었던 해외여행도 한번 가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근데 저도 잘 알아요. 이 대학생 때는 사실 해외 경험의 가장 큰 장벽이 바로 금전적인 이유잖아요. 네, 그럴 때 찾아보면 좋은 게 바로 정부와 기업들의 대학생 해외 지원 사업입니다.
해외 일경험 정부 지원 사업, 그리고 기업 주최의 교환학생 장학금 제도 등으로 해외 경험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고, 장기간 여행이나 어학연수를 다녀오는 것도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기업 주최 해외 봉사를 지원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대학생인 지금은 아직 필요성을 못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알려드린 것들은 정말 여러분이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초년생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쌓아두면 나중에 무기가 되는 세 가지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더 화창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